안녕 다 친구들, 내 이름은 갈비갈비갈비갈비. 네, 오늘은 제가 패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야하잖아. 어! 좋아. 일단 가렸어. 그냥 이렇게 하죠? 아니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머리는 어... 음... 우리 이렇게. 일단 오늘이, 아, 오늘이래. 겨울이니까. 다음에 이렇게 장갑을 끼고 신발을 신고. 호. 좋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드레스임? 아니지? 좋아. 뭐야, 이 나비, 나비, 아예. 야, 이건 너무 야하지 않냐? 오, 야, 오. 이렇게 입는 건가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이렇게 하는 거임? 아닌데? 야, 너무 야해요. 오. 좋아. 다비치. 다비치잖아. 좋아. 이렇게 할머니 스타일. <laughs> 할머니 스타일. 좋아. 이렇게 쭈쭈바 하나 물려주고, 아니, 놔봐. 이렇게 쭈쭈바 하나 물려주고. <laughs> 내가 황진이야! 좋아. 그다음에 이 부츠 하나 주고, 그다음에 살짝 야하게. 옷을 이렇게 야하게 입어야 돼요, 여자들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런 걸 밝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뭐야, 어깨뽕이야? 어깨뽕 치곤 어깨가 되게 좁구만. 좋아. 와, 좋다. 결과 보기. 으니? 뭐야? 이 쌍놈의 새끼들.